군단의 일부가 자가라라는 무리 어미를 따라 차 행성에 주둔 중입니다. 현재 워필드 장군이 이끄는 자치령 부대와 장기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고. 저그 생물체 감지.
그게 여기 온 이유야. 날 여왕으로 받아주지 않으면 받아줄 때까지 한 놈씩 처치하겠어. 넌 뭐지?
저는 이지샤입니다. 여왕님께서는 당신의 생각과 계획을 제 안에 보관하셨습니다. 기억 안 나시는지요?
그래, 기억이나. 더 중요한 건 네가 날 기억한다는 거지.
칼날 여왕이시여. 전 당신을 섬깁니다.
좋아, 군단을 불러 모으고 코랄로 이동할 준비를 해라.
혼란에 빠진 군단은 여왕님의 부름에 답하지 않을 겁니다. 차행성에 있는 저그 대부분이 무리어미 자가라를 따릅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군단을 만들려 합니다. 그녀가 살아있는 한 군단은 분열될 것입니다.
분열은 오래가지 않을 거야. 지상으로 내려가자. 이 거대 괴수에 대해 알려줘.
여왕님께서 군단을 지휘할 때 탑승하시던 생물체입니다. 이곳은 신경 중추입니다.
이걸 타면 어떤 세계로든 갈 수 있나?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다른 세계를 정복하기 전에 이곳 차행성에 있는 무리를 되찾으시는 건 어떠신지요?
전략은 내게 맡겨. 이 거대 괴수 안에서 또 뭘 할 수 있지?
진화 구덩이에서는 군단을 진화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아바투르가 도와줄 것입니다.
넌 뭐지?
아바투르 군단 진화 및 유전자 조작. 처음엔 초월체, 이후 칼날 여왕을 섬겼음. 이제 당신을 섬김.
내가 칼날 여왕이다.
같지 않음. 유전정보 조사, 칼날 여왕 효율적, 고대 저그의 특성 보유, 테란의 영향 미미했음. 그 몸은 테란 물질 오염 심각함, 집게손 설계 형편없음, 개선 가능, 새로운 발 달아주겠음.
건드리기만 해봐.
목표는 군단의 진화, 모든 것의 완벽을 추구. 진화 구덩이에서 작업, 작업 상황 이곳에서 확인 가능. 군단 진화 매우 유용함. 저글링부터 시작.
무리어미 자가라가 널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
아님, 내게 명령을 내릴 만큼 강하지 않음. 당신만 가능.
그렇게 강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군단을 이끌 생각을 한 거지?
적응, 진화해야만 하는 상황을 스스로 선택. 자신에게 변화를 강요.
지금보다 훨씬 더 위험한 존재로 진화할 수도 있었단 말이지. 그랬으면 재미있었겠군.
생물체는 업그레이드할 수 있음. 서로 다른 세 가지 변이 가능. 하나를 선택하면 생명체 안에서 유전자 배열 활성화, 전투 잠재력 향상, 변이 선택, 비영구적, 언제라도 변경 가능.
자치령 녀석들, 나 없는 사이에 남의 집에 놀러 앉았군. 내 병력들만 되찾으면 워필드 장군을 여기서 내쫓겠다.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끝내자고.
너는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불렀어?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빨리 끝내자고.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전진 앞으로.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1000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이 세상 뜸들이지 마. 이 녀석은 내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불렀어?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군단이 굶주렸다. 전진 앞으로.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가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안 돼! 이럴 순 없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가고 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것이다. 빨리 말해. 뜸들이지 마. 불렀어? 빨리 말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너의 힘으로는 날 죽일 수 없다!
군단은 멈추지.
수행할 수 없는 명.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끝내자고. 하고 싶... 불렀어? 반은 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진 앞으로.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내자고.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가고 있어. 뜸들이지 마. 이 녀석은 내 거야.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싸우는 법을 보여주마.
군단이 굶주렸다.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잠시 후퇴할 뿐이다.
뜸들이지 마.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뜸들이지 마.
너의 힘으로는 날 죽일 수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은 멈추지 않아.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빨리 끝. 군단이 굶주렸다. 전진 앞으로. 불렀어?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불렀어? 조금만 더. 빨리 끝내자고. 시간 빨리 말해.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 없음. 종래 수용액으로 부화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가라. 이제 내게 반기를 든 걸 후회하게 해주마. 누가 물어봤어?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를 방어하러 돌아올 필요도 없다는 건가? 네 놈이 얼마나 강하다고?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빨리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힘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통솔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아군이 공격받고
시간이 별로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전진 앞 군단이 굶주렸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 뜸들이지 마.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
자가라가 여왕님을 따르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자가라, 여기서 어떻게 테란을 몰아낼 생각이었지?
불굴의 고원에 있는 테란 요새를 없앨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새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테란이 감염된 정거장을 파괴하고 공중을 장악했습니다. 우리가 불리합니다.
그건 걱정 마. 워필드는 지금 상대가 누군지 꿈에도 모를 테니.
하지만 젤나가 유물, 테란이 아직 그걸 갖고 있다면요.
그럴지도. 하지만 여기에 없는 건 분명해. 걱정 마.
여왕님, 이제 여왕님의 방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서 능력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널 전투에서 이겼는지 아느냐?
저보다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더 빠르시니까요.
아니.
절 갖고 장난치지 마십시오, 여왕님. 비결이 무엇입니까?
진화구덩이에 있는 아바투르와 이야기해라.
아바투르가 비결을 알려줄까요?
널 바꿔줄 거다. 가라. 이시아, 내 주위엔 칼날 여왕의 흔적으로 가득해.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내가 차행성에 그렇게 오래 병력을 주둔시켰지?
여왕님께서는 미래를 연구하며 대전쟁을 준비하셨습니다.
무슨 전쟁? 설명해봐.
저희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종말의 순간을 보셨다고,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만 하셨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아. 전혀.
이곳은 여왕님을 위한 방입니다. 이곳에서 신경 경로를 집중시켜 활성화된 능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새롭고 강력한 능력들이 눈을 뜰 겁니다. 활성화된 능력을 이곳에서 언제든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가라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알려줘.
무리어미 유전자에 이미 고도의 문제 해결, 학습, 무리 통솔, 다중 집중 능력 존재. 추가로 근육 밀도를 늘리고 뇌 용량 확대했음. 이제 동시다발적 상황에 대한 가설 수립 가능. 인지적 유연성 확보.
앞으로는 모든 무리 어미에 그 능력을 추가해야겠군.
군단 무리어미의 역할과 관계없는 두뇌 용량 확대는 불필요. 두뇌 물질이 늘어나면 추가 에너지 필요. 또한 독립 성향이 증가함. 이는 저그가 군단의 지도자에게 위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원칙에 위배됨.
시대가 변하고 있어. 난 내 부하들을 최대한 위험하게 만들 거야.
군단이 커지고 있다. 이젠 워필드 당신 차례야. 이 행성을 되찾으면 당신의 황제도 알 거야. 다음은 자기 차례란 걸.
군단을 이끌고 불굴의 고원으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테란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릴 막을 것입니다.